자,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사역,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기적과 또한 일들을 행하시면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를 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을 사용하시는데 참 독특하세요. 연약한 자를 즐겨 사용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 차라리 뭔가 지식이 좀 뛰어나고 뭔가 가진 것도 좀 있고 또 힘도 있고 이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그래도 좀 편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이렇게 즐겨 사용하실까? 이제 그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십칠 절 우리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어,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신다고 하셨어요. 세상에 미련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봤을 때 미련한 것을 말하는 거죠. 그것이 뭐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고집스러운 사람들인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 그러니까 세상을 거슬러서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들. 세상의 흐름과 어떤 세상의 이치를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거슬러서, 참 힘들잖아요. 거슬러서 살아간다고 하는 게. 그렇지만 그것을 마치 고집스럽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어찌 보면 세상에서는 미련한 사람들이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택하신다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 약한 자들, 세상에 약한 것들, 그러니까 세상의 이치에 무릎 꿇지 않는 거죠. 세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어떤 성공의 원리들, 이제 그런 것들을 따라가지 않고 어찌 보면 참 바보스럽기도 하고 또 때로는 멍청하다라는 그런 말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 거 챙기지도 못하고 하면서 하는 그런 세상에서 봤을 때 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러면 세상의 지식과 지혜가 모든 게 다 악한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어제 말씀에도 봤지만 세상의 지식과 지혜, 이것이 마치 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고 그랬어요. 그렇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다 어, 폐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자, 그렇게 보면 세상의 어떤 지식과 지혜는 정말 모든 것이 다 악한 걸까? 어, 그렇지만은 않은 거잖아요. 어찌 보면은 세상에 지식이 있기 때문에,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의 도움을 주고 있다고는 생각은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상의 강함, 어떤 세상적인 권력, 이런 것도 그러면 필요 없는 것인가? 또 그렇지만은 않잖아요. 이 세상이 어, 어떤 조직이 있고 어떤 권력이 있음으로 인해서 어떤 질서를 잡아가고 있는 것들을 사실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있는 자들, 어, 마치 부자인 사람들은 <laughs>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보면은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제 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부자인 사람들은 싫어하나? 우리가 또 그렇게 오해할 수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부자들, 어떤 권력 있는 사람들, 지식인들, 아니면 영향력을 끼치며 사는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처럼 우리가 봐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편애하시는 분이신가? 우리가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어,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시고 약한 자들을 택하셔서 세상에서 말하는 정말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고 지혜 있다고 자랑하는 그들에게 부끄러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겠냐는 거죠. 그 이유는 어, 깨닫게 하는 겁니다. 깨닫게 하는 것. 무엇을 깨닫게 하는 거겠습니까? 이십구 절 우리 한번 보시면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만드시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함. 너희들이 지혜가 있는 것도 좋아. 그리고 권력을 가진 것도 좋다. 그리고 어떤 물질이나 이런 것들 영향력을 끼치는 거 괜찮아. 다 좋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이 그것을 자랑하면 안 된다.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어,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소유하고 있고 내가 지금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이 사실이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러한 깨달음 속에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을 살리는 것이 목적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깨우쳐 주셔서 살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이신 거예요. 사실 어찌 보면 지식인들이나 어떤 권력 있는 자들이나 부자들이나 아니면 뭐 강하다고 얘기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도 사실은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들인 거죠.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을 만난다고 한다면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그 사람들이, 그리고 부자인 사람들, 어떤 지식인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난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만약에 이들이 바뀐다고 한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또 변화가 될까요? 이제 그런 기대감을 또 가질 수 있는 거죠. 어, 이들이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통해서 이들이 스스로 무엇을 깨닫겠습니까? 내가 강한 줄만 알았는데, 내가 가진 소유물도 있고, 내가 말 한마디면, 내가 쓴 글 하나, 글자 하나면 사람들이 전부 다 변하는 것을 보면서 아, 내가 강한 사람이구나라고 알았는데, 그리고 내가 지혜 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서 보니 내가 정말 약한 사람이었구나. 내가 정말 세상에 미련한 사람이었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나보다 더 위에 계신 그 누군가가 존재하고 있구나. 나보다 위에 계신, 나보다도 더 강하시고 나보다도 더 지혜로우신 그분이 바로 존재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깨달음 속에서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되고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더 알 수 있는 것은 삼십 절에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여기서 너희는 누굴 말할까요? 저는 처음에 이 너희는이라고 했었을 때 하나님의 자녀들, 어, 세상에서는 그렇게 크게 어, 빛을 보지 못하지만 어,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로 어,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여기서 너희는 이라고 했었을 때. 물론 그것도 맞겠지만 더 넓은 의미에서 보면 <clears throat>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었던 이런 지식인들도 포함이 될 수 있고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자들도 포함이 되기도 하고 강한 자들도 다 포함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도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자들인 것이다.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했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그 하나님이 근본이 되시고 시작이 되셔서 너희들이 지혜로운 사람이 된 것이다. 그것을 깨닫게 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여기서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 앞에서의 그 겸손함을 깨닫는 그 순간에 너희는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내가 힘이 있고 내가 능력이 있고 어, 내가 어, 뭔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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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는 그런 자랑을 늘어놓는 그런 사람들은 여기에서는 어, 너희는에 포함이 되지 않겠, 않, 않겠지요. 그래서 어, 우리가 자랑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만약에 자랑할 것이 있다 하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랑하라고 삼십일 절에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자랑하라. 주님 안에서 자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항상 주님을 의식하고 있는 거죠. 내가 무언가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내가 힘이 있고 내가 지식이 있고 내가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항상 내가 어디 안에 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 거겠습니까? 주님 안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구나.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구나. 내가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나는 정말 하나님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라고 하는 어떤 제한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사람을, 삶을 살아가실 때에 그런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것을 자랑하지 않고 정말 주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오직 주님만을 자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